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맨 양승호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의 요청으로 새롭게 제작될 컨텐츠 중 하나인 어, 거치대 리뷰를 해볼 텐데, 네, 오늘 보실 차량은 어, 그랜저입니다. 그래서 그랜저에는 어떤 거치대가 가장 잘 어울릴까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랜저에 탔는데요. 우리 그랜저는 지금 제가 거치대를 설치를 해봤어요. 흡착 거치대 하나, 그리고 흡착 무선 충전 거치대 하나, 무선, 충, 무선 충전 거치대지만 송풍구형 하나, 그리고 컵홀더형 무선 충전 거치대 하나, 이렇게 지금 네 가지 타입의 거치대를 설치를 해봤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치대는, 거치대의 위치와 거치대는 바로 여기 흡착 거치대 플러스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그래서 어, 왜 여기를 선택을 했냐면요, 첫 번째, 이제 이쪽에다가, 이 좌측에다가, 운전자의 좌측에다가 설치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쪽은 뭐 시야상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설치를 해보면, 예, 시야상 나쁘진 않고요. 딱 여기 이 계기반 여기 사이와 여기 필러 사이에 딱 아이폰 팔, 아이폰 엑스에스, 아이폰 뭐 텐에스까지 들어오고요. 여기 아이폰 플러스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는 얘를 앞으로 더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 노트나 뭐 갤럭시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여기는 근데 여기 선을 연결을 할 수, 여기 위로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다 꼽아야 되는데, 여기서 요렇게 뽑아서 요렇게까지 가기에는 살짝 멀지 않나라는 느낌도 들어요. 근데 긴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는 요 아래쪽에, 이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하나가 더 있어요. 시가잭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뽑아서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타고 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다 이렇게 선 처리를 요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와도 되고, 그래서 이쪽은 근데 저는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고요. 자, 그리고 제 추천 위치는 바로 여기인데요. 이 지금 그랜저가 <clears throat> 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높게 있고요. 굉장히 좀 멀어요, 위치가. 그래서 이 거치대를 이쪽에다가 설치를 보통 하는데 하니까 되게 좀 시야에 이쪽에 가리더라고요, 시야를. 그래서 제가 최종 선택한 시-, 위치가 여기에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어차피 백미러가 있기 때문에 이 백미러로, 이 룸미러로 이 어쨌든 요만큼의 시야를 가려요. 그러니까 어차피 가리는 만큼 여기다 딱 하니까 어, 나름 괜찮은 것 같-, 같은 위치입니다. 이렇게 해서 무선 충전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송풍구 거치대, 어, 가장 많은 판매가 되는 송풍구 거치대인데 송풍구가 정말 멀어요. 그리고 낮아요. 이 송풍구가 멀고 낮아서, 어, 굉장히 불편합니다. 위치가 실제로 굉장히 불편해요, 그랜저에서는. 그래서 송풍구는 비추고요. 운전하면서 핸드폰 안 본다, 난 이 광활한 그랜저의 내비만 볼 것이다. 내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내비를 보셔도 되죠. 이 내비만 볼 거다 라는 분은 여기 이렇게 컵홀더형 거치대 하셔도 되는데, 컵홀더형 거치대가 지금 이 그랜저가 컵홀더 위치가 굉장히 좀 불편한 위치거든요. 이 컵홀더가 한 요쯤에 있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보니까 운전하다가 제가 지금 의자 시트를 뒤로 빼서 그런데 여기 컵홀더 사용하는 게 되게 불편해요. 여기가 오히려 첫 번째 시작, 두 번째가 여기가 됐어야 되는데 여기서 시작을 하니까 이걸 내가 팔 약간 꺾어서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불편해. 그, 그렇다고 이 충전기를 일로 옮길 수도 없어요. 그러면 더 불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컵홀더형 거치대도 그냥 거치만 해서 이렇게 난 운전하면서 충전만 할 거다, 이런 분들한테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외적인 분들한테는 어, 나는 운전하면서 핸드폰 충전도 하면서 내비도 볼 거다 라는 분들한테는 각도가 어, 굉장히 좀 빡세요. 제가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제가 세팅, 제가 운전하는 세팅 각도인데요. 이렇게 바로 옆에 있어요. 근데 운전을 하려면 이렇게 바로 내가 그래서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돌려야 돼요. 돌려야지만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좀 위험하기도 하고 컵홀더를 포기를 해야 돼, 포기를 해야 돼요. 이 뒤쪽에다 컵홀더는 이렇게 지금처럼 제가 손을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잡아야 돼요. 손을 들어서 뒤로 빼서. 그래서 불편합니다. 컵홀더형은 그래서 비추. 그래서 저 굳맨의 최종 추천은 바로 요 자리입니다. 흡착 거치대로 이 디스플레이를 가리지도 않고요. 여기 아래쪽에다가 설치를 해보니까 요 아래쪽에다 이렇게 설치를 해봤거든요. 여기 위치도 지금 있는데 이렇게 설치를 해보니까 시야를 가려요. 여기는 솔직히 이 위치보다는 더 편한데 시야를 가려. 이렇게 시야를 가려요, 여기. 그렇다고 더 아래로 내리면 이 충전선이 이 충전선이 걸립니다. 이렇게 꺾여요. 그럼 또, 그런데 또 옆으로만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옆으로만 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거를 더 밑으로 내려서 완전 이렇게 올리면 또 괜찮은 위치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옆으로만 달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 위치보다는 여기 요 룸미러 박스 요 옆에 요 위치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꼭 무선 충전 거치대가 아니더라도 이런 제가 팔 년째 쓰고 있는 이 그냥, 그냥 거치대, 이렇게 그냥 한 손으로 벌릴 수 있는, 근데 엄청 세게 잘 잡죠. 이렇게 수십만 번을 했는데도 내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거치대를 바꿀 필요가 없죠. 이제 추후에는 이, 아, 이 브랜, 이 아콘이라는 브랜드에서 이 무선 충전 거치대 시즌 투가 나오는데요. 그때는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옆으로만 잡는데, 근데 이제 시즌 투는 여기 아래에서도 이렇게 잡아서 그냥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올려놓기만 하면, 올려놓기만 하면 그냥 되는 받침대까지 나온다고 하니까요. 이 아콘이 좋은 게 거치대를 바꾸는 게 아니라 이 앞에 거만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일 대일로 교체. 자, 그랜저 거치대 영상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